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중국발 미국 수출 급감으로 공급 부족 우려, 그리고 테슬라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로보택시 사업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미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 전쟁이 다시 한번 긴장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그 여파가 미국 내 소비자와 기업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미국 경제 전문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최근 몇 주 사이 미국 서부 해안 항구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출발하는 해상 화물, 특히 컨테이너 운송이 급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류 데이터 플랫폼 비전에 따르면 사월 첫째 주 중국에서 미국으로 향한 수입 화물 예약은 전주 대비 무려 육십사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단일 주간 감소폭으로는 이례적인 수치입니다. 특히 직물, 의류, 그리고 기타 섬유 제품의 수입이 가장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이는 미국 내 주요 소매 매장에서 다가오는 시즌에 이러한 품목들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물동량 감소를 넘어 해상 운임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의 데이터에 따르면 상하이에서 로스앤젤레스로 향하는 사십 피트 컨테이너의 운송 요금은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해당 항로의 수요가 거의 사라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해양 분석기관인 씨인텔리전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항로 취소와 항구 기항 건수가 증가하고 있다며 시장이 극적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급변의 배경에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새로운 관세 정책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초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최저 관세율을 백사십오 퍼센트까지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중국과의 무역을 제한하는 수준의 조치로 세계 최대 제조국이자 미국 최대 교역국 중 하나인 중국과의 교역 흐름을 거의 차단하는 수준입니다. 중국도 곧바로 대응했습니다. 미국산 제품에 대한 보복 관세를 백이십오 퍼센트로 인상하며 맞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른 국가들에 대한 관세 부과는 일시적으로 중단했지만 중국이 보복 조치를 취한 만큼 중국에 대해서는 단호한 조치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같은 조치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들에게 최종적으로 관세율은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라며 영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상당히 낮아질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당장 물류와 유통업계에는 혼란이 이미 확산되고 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이번 관세 조치가 사실상 양국 간 무역의 금수 조치에 해당한다고 평가하면서 이 상태가 지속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해상 화물이 미국 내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까지는 시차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출항한 화물이 미국 서부 항구까지 도착하는데 약 한 달, 동부 해안까지는 거의 두 달이 걸립니다. 항구에 도착한 후에도 창고를 거쳐 실제 매장에 진열되기까지 또 일정 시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당장은 큰 변화가 감지되지 않을 수 있지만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소비자들이 매장에서 평소처럼 구입하던 물건을 찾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운송회사인 나이트 스위프트는 이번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삼 분기 전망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관세 정책과 무역 흐름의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아담 밀러 최고 경영자는 원래 삼월에 물동량이 반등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관세 인상과 무역 관련 논의로 시장이 위축되었다며 중국 관련 화물 비중이 높은 고객들이 빠르게 발을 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월마트, 홈디포, 타겟 등의 대형 소매기업 대표들도 최근 백악관을 방문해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우려를 전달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매장의 제품 부족과 물가 상승이 현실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물류 감소가 관세 부과 직전에 기업들이 재고를 대거 들여오면서 생긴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삼월과 사월 초에는 미국 내 여러 지역 연방준비은행들이 기업들의 재고 확보 활동이 활발해졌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이 재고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 소진되기 마련입니다. 공급망 물류회사 플렉스포트의 최고 경영자 라이언 피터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기업들이 사월 이일을 기준으로 재고를 쌓아두었기 때문에 본격적인 공급 부족은 약간의 시간이 걸릴 것이라며 그러나 정부가 중국과의 합의를 빨리 도출하지 못한다면 코로나십구 당시와 유사한 공급망 혼란이 다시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방침을 조기에 철회한다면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선 그 가능성이 크지 않아 보이며 시간이 흐를수록 불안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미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 갈등이 실제 미국 내 시장과 소비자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정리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은 전기차 기업 테슬라와 미국 정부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새로운 흐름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미국 경제 전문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가 다시 힘을 얻고 있습니다. 금요일 초반 거래에서 테슬라 주식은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며 이백육십사 달러 선을 넘어섰습니다. 같은 시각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다우지수 선물도 각각 영 점 사 퍼센트와 영 점 일 퍼센트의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의 배경에는 미국 정부의 새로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교통부 장관인 숀 더피는 목요일 오후 자율주행차에 대한 새로운 규제 프레임워크를 공개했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무엇보다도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되 혁신을 장려하고 상업적 활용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숀 더피 장관은 발표문을 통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현재 우리는 중국과의 경쟁에서 혁신을 이끌어야 하는 중대한 시점에 있으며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교통부의 혁신 프로그램은 불필요한 절차를 줄이고 혁신을 촉진하며 안전을 기반으로 한 단일 국가 표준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발표는 테슬라에게 매우 유리한 소식입니다. 테슬라는 오랫동안 자율주행 기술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는 이미 지난해 사월 테슬라가 자율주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 사람은 이 회사에 투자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며 자율주행이 테슬라의 핵심 성장 동력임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는 오는 유월 텍사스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름은 사이버캡이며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날 테슬라 주가는 하루 동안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이는 정부의 자율주행차 촉진 정책 발표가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준 결과로 해석됩니다. 다만 이날은 시장 전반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테슬라 주가 상승이 시장 전반의 흐름과 맞물려 있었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이번 소식은 테슬라뿐 아니라 구글 모회사 알파벳의 자회사인 웨이모에게도 반가운 소식이 되었습니다. 웨이모 역시 미국 여러 도시에서 자율주행 택시를 운영하고 있으며 같은 날 구글 주가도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정부의 새로운 프레임워크는 자율주행차의 상업적 도입을 더 수월하게 만들어줄 수는 있지만 그것만으로 완전한 자율주행차 시대가 곧 도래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도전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바로 자동차 스스로 복잡한 도로 상황을 완벽하게 인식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적 완성입니다. 따라서 정부 지원과 시장 기대감이 높아진 지금이야말로 테슬라를 비롯한 모든 자율주행 기술 기업들에게는 진정한 기술 혁신을 보여줘야 하는 중요한 시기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정부의 자율주행차 촉진 정책 발표와 테슬라를 둘러싼 최근 상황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